일 년 전 계엄령이 선포된 이후 도시는 여전히 군합발 아래에 있다. 검문소와 통금, 의무교육과 감시카메라. 사람들은 조용히 숨을 고르며 하루를 버틴다. 그러나 지하실과 옥상, 광장 한복판에서 다른 목소리들이 모이고 있다.
윤석열의 계엄 선포는 명백한 위헌 행위입니다.
우리가 쓰는 한 시간은 오천이백만 시간의 가치가 있다. 그만큼 영향이 큰 거죠.
I had it focused toward you as opposed to against you, which some people did. Amazing. It's really amazing.
코스피 지수가 장중 사천 선을 돌파하며.
정부는 농민을 대변해야 합니다. 국민을 대변해야 합니다. 관세 협상에서 농산물이 제외되도록 더욱더 노력을 해야 합니다.
대통령 윤석열을.